안녕하세요. 토커바웃아트 토커 김찬용입니다. 오늘은 미술계의 이슈 컨텐츠 하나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. 어, 한국경제에서 나왔던 기사고요. 세계 미술관 랭킹 지각변동, 미 메트 지고 대형 박물관 떴다, 브리티시 뮤지엄이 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게 이천이십이 년 당시 이제 전세계 미술관 박물관 관람객 통계를 이렇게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순위를 이렇게 매겨졌었던 건데요. 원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이 늘 오 위권 안에 껴 있었었습니다. 근데 메트로폴리탄이 빠지고 뜬금없이 새로운 곳이 하나 등장하게 된 건데요. 일 위는 뭐 역시 모두가 예상하는 루브르 박물관이 원래는 한 천백만 명씩 왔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팬데믹 시대를 겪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제 통계는 칠백칠십삼만 명이 왔다고 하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오 위입니다. 오 위가 국립중앙박물관 삼백사십일만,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. 놀라운 일이죠. 한국에 있는 이런 미술관, 박물관이 십 위권 안에 들어간 적은 저는 기억에 아예 없고요. 방금 뭐 옆에서 저희 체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국립중앙박물관이 뭐 이십 위권에 이십삼 위 정도에 위치해 있었다고 하는데요. 아, 놀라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오늘 그냥 저희만의 상상력으로 도대체 어쩌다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에 대해서 그냥 수다를 좀 떨어볼까 하는데요. 사실 제일 큰 건 어쩔 수 없이 팬데믹의 영향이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웬만한 미술관 다 반토막 난 겁니다. 거의 뭐 최소한 삼분의 일에서 반토막 정도씩 관람객이 빠져버린 상태여가지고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그 초기에 방역을 잘 한 상태였었죠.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의 거리두기는 있었지만 돌아다니는 게 아예 완전 셧다운되는 상황은 아니었었다 보니까 미술관을 좀 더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어 있었고, 저 최근에도 지금 계속 일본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일본만 해도 일단 단체 관람을 안 받는 곳도 많고 안에서도 좀 까다롭게 따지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영향이 있어서 전 세계 미술관들이 관람객이 좀 줄어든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해외 나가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고 나가는 인원도 좀 줄어들었죠. 그 시즌에 저는 국내에서 미술을 즐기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다고 생각합니다. 당장 해외여행 막 나가서 좋은 박물관 구경 다니고 이럴 수 없는 상황인데 국내 여행 다니면서 뭐 자연 풍광 보고 뭐 관광지 가는 것도 좋지만 뭐 더 즐길 거리 없나 하고 찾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미술관에 대한 관심이 생길 수 있는 거고, 특히나 좋은 전시가 있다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 또 미술 즐기는 애호가들이 팬데믹 시즌에 전 늘어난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고요. 특히나 국립중앙박물관이 이번에 오 위까지 랭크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작년에 너무 좋은 전시 있었죠. 합스부르크 육백 년 이제 전시 진행되면서 진짜 갈 때마다 줄 서 있는 모습 볼 정도로 많은 인원이 또 방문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수치가 올라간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고요. 요즘 또 국내에서는 예전에 한번 언뜻 말씀드렸던 그 린다 맥카트니전하고 대림미술관 사진 전시들 있었던 이후에 사진 찍고 기념하는 문화가 또 워낙 많이 퍼져나가다 보니까 에스엔에스 문화의 발전과 더불어 미술 즐기는 인원이 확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이번에 전 세계 미술관 중 오 위에 한국의 서울에 위치한 국립중앙박물관이 꼈다는 건 기쁜 일에 해당한다고 저는 생각해서 즐겁게 받아들일 소식이 아닌가 싶어서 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다만 어, 업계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의 바람으로는 이게 근시적으로 이번에 한 해만 이러고 끝나면 너무 아쉬운 일이라고 생각해서 지속적으로 일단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고요. 더불어 요즘에 말씀드린 인증샷 문화하고 엮이기 시작하면서 좋은 전시가 오히려 많이 줄어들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비용으로 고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류의 전시들이 좀 많이 기획됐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올 상반기에 좋은 전시가 너무 많아지더라고요. 국립중앙박물관에서도 지금 내셔널 갤러리 이제 전시 또 준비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. 마우리치오 카텔란전도 너무 잘 되고 있는 상태이고 곧 에드워드 호퍼전이 또 열릴 거고, 지금 피카소와 이십 세기 거장들도 독일 루드비히 미술관 소장품들이 와 있고요. 더불어서 예술의 전당에서 곧 열리게 될 라울 디피 전시도 파리의 이제 앙드레 말로 미술관과 더불어서 그 유럽 컬렉터들의 소장품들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올 상반기 시즌에 와, 이렇게 정시 풍년인 거 너무 오랜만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전시가 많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이라면 웬만한 전시 다 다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십 위권 안에 그 아시아 공간들 중엔 유일합니다. 일본도 하나도 없는데 어, 국립중앙박물관이 유일하게 꼈기 때문에 다음에는 뭐 한두 개 더 껴보는 걸 목표로 여러분 열정적으로 미술 보고 돌아다니고, 또 우리가 열심히 보고 피드백해야 더 좋은 전시가 늘어나고 더 좋은 공간이 늘어날 겁니다. 좋은 공간들이 국내에 늘어나고 세계에도 많이 알려져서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기대하면서 오늘 재미삼아 준비한 이 컨텐츠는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지금까지 토커 김찬용이었습니다.